와, 씨발! 아, 씨! 아, 씨발! 아, 야, 그만 좀 해라, 진짜! 이쪽에? 그렇지, 드디어 찾았다. 뭐야, 이거? 열쇠?
Where did these come?
열쇠 내놔.
I'm carrying too much already.
어? 그러면은, 뭐 둘 수 있어? 결혼 반지? 이었다 두는 건가? 나와 결혼해 줄래? 아, 하지마! 결혼 안 할래! 미안해! 안 할게! 농담 안 할게! 좀 결혼하자 한마디 피눈물 흘리는 거 봐. 와, 씨발! 아, 진짜. 아, 씨! 아, 진짜. 아, 좀 이러지 마라. 4시 20. 아, 씨발! 아, 좀! 야, 그만 좀 해라, 진짜. 아! 아, 그래. 그, Blue knees. 아, 이게 그 파란 무릎. 그 마포동 빨간 주먹, 어? 그거랑 마찬가지로 이제 내 무릎만 보면 상대방이 퍼렇게 질려서 파란 무릎이라 불린다는 전설의 knee kick 아니고, 그게 아니고, 내용을 한번 봅시다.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 이름 모를 생물이 살고 있었습니다. 항상 혼자 지냈지만 종종 모습을 드러내지요. 얼어붙을 것 같던 어느 날 밤 너무나도 우울한 나머지 이틀 동안이나 잠에 빠져버렸답니다. 사흘째 되던 날 암흑 속에서 깨어났... 예? 잉? 그 생물은 침대 밖으로 기어나와 뒹굴고 있을 눈을 찾기 시작하였습니다. 이래서 파란 무릎이었어? 아, 미끄러지고 구르는 바람에 무릎은 파랗게 멍이 들고 아팠습니다. 두 눈은 튀어오르고 굴러떨어지며 먼지처럼 부스러지고 말았죠. 지금까지 단서가 없지만 그것이 추적을 끝낼 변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. 이제 그 찰나의 눈을 조심하고 반드시 불을 켜주십시오. 만약 도망치지 못한다면 당신의 시력은 위험할 것입니다. 그것은 빛을 무서워함으로 밝은 것을 사용해 스스로 보호하십시오. 완. 이러면은 그럼 그 카메라 쓰라는 소린가? 아, 아니, 봤어. 그러면은 어? 이게 뭐야?
The room
이거 방이 바뀌었노? 뭐지 이게? 뭐야, 어떻게 해야 되네. 일단은 뭘 모르면 사진 찍자. 뭘 모르면 사진 찍어 그냥. 그래, 사진 찍으면 다 된다니까 일단은. 오케이, 문 열렸죠. 네, 뭘 모르면 일단 막히면 사진 찍으면 돼.
뭐요? 뭐요? 어? 야야야, 진짜 이러지 마, 이러지 마라. 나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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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뻔했어 방금. 어? 아, 잠겨있어. 와, 씨, 개쫄아라. 뭐야 이건? 닦고 있기? 뭐야 이건 또? 노래 진짜 족같이 만들었다 진짜. 아, 이러면 이제 뜨는 거야. 어, 오케이 오케이.
A human eye?
어, 뭐야, 여기도 있다. 뭐야, 같은 노래야? 아, 와, 씨발! 뭐야 뭐야 뭐야? 뭐야 이건 또. 아, 무서워 씨. 아, 나 진짜 게임 진짜 족같이 만든 게임이. 아, 이 족같은 노래 씨.
뭐지?
뭐야? 언제 나와? 언제? 뭐야 뭐야 뭐야? 와, 씨발! 아, 씨, 진짜 족같네. 아이, 에이, 진짜, 아이, 싫어, 이 게임, 씨. 아. 이제 듣자. 자, 다시 들어보자.
Leave me alone!
예, 이러면 이제, 응? 뭐야? 안 집히노? 아이, 뭐야, 이건 또. 아이, 뭐야, 이거 이상한 거야? 꽝이야? 아이, 뭐 이상한 거, 아이, 짭. 좋아. 자, 듣자. 아, 나 진짜. 아, 이게 노이로제 걸린 것 같아. 진짜 미칠 것 같아, 게임이.
오케이, 빡! 아, 씨, 진짜. 아, 진짜 수명 줄겠다, 줄겠어. 아. 여기 이제, 아, 넣었어, 두 알.
So Grandma wasn't sick at all. This thing is what really killed her.
그래. 됐다, 씨. 이제 그, 개 같은 노래 안 들어도 된다, 씨. 뭐야, 사진 찍어야 돼? 아, 씨! 안 들어도 된다니까, 씨. 아, 뭐야. 숫자 떴다. 2. 오케이. 아, 노래 꺼! 좀 제발 미치겠다. 아! 노래 좀, 아, 야, 뭐야! 아, 다시 돌아왔어. 아, 씨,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. 개쫄았네, 씨. 다시 이쪽으로 가서. 오케이, 왔어, 왔어. 자, 대충 말이야. 여기서 이제 아무리 입력하면 되지. 얘를 6, 1, 얘를 6으로 맞추고. 어, 뭐야, 됐다. 허! 그 다음에 문 열면은 뭐가 나오나요? 뭐야, 이거? 이게 뭔데? 엘리자베스 맥스웰. 아, 이 새끼가 만화에 오는 그거 아니야? 어머나? 나 이제 내 오른손에 흑염룡이, 쉣. 나 이제 쓸 한계야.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공책 펼치기. Daddy said, the 매달린 아들? 여기까지 어떻게 왔는데? 다시 바꿔! 지금 카메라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, 매달려야 돼? 나 여기까지 어떻게 하는데? 이대로 죽이기 아까운데? 싫은디? 나 나갈 거야. 나 나갈래. 살 거야. 살 거라고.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? 엔딩이 이게 뭐야? 여기다가 이걸, 자, 오케이. 그래, 이 만화게 보는 카메라 올려놔. 원래? 왜 돌아가?
야, 설마 이걸 찍겠다고? 야, 진짜 존나 악취미다, 너. 너 진짜 존나 나쁜 아이구나. 어? 이걸 찍어? 주인공아, 넌 내가 어떻게 살렸는데 <laughs> 왜 자살을 해? 진짜 하는 거 아니지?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이씨, 내가 너 어떻게 살렸는데. 아, 내가 너 이러려고 살렸어? 어? 쉣. 내가 널 어떻게 살렸는데. 뭐야, 이제, 오, 쉣, 쉣. 오, 와, 씨발! 뭐야, 나 죽었어? 하나, 둘, 오, 씨. 오, 사진 저게 빨갛게 되네. 악마 완전히 빙의가 됐다. 밑에 바퀴벌레 있는 거 보니까, 맞는 것 같아. 자, 오케이. 자, 그리고 다음 퍼즐. 또 이제 개 같은, 응? 아, 끝났다! 깼다! 아, 깼다. 와, 이거 밤에 시작했는데 지금 해가 떴어요, 지금 밖에. 어쨌든 깼습니다. 야, 목에 걸어간 사람 누구야? 에? 한편의 공포영화 같은 게임이었어. 확실히 좀 깜놀 장면 많고 좀 불쾌한 장면 많고 이랬지만 약간 진짜 어느 공포영화에서 나올 법한 약간 그런 부류의 내용이랄까. 음? 아, 어쨌든 게임 재밌게 했습니다. 이거 근데 어떻게 다 편집하냐? 어이구, 이거 한 8시간 걸렸는데. <laughs> 아.